이 LED 셀피 링 라이트는 사진 및 비디오 촬영 시에 완벽한 조명을 제공합니다. 밝기 및 음영을 조절할 수 있어 원하는 조명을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삼각대와 블루투스 원격 사진 촬영이 가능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출은 위상이 아닌 부착된 홀더로 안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휴대폰의 차단을 막아주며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촬영 시 더 나은 조명을 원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SHAHE 디지털 토크 어댑터 세트는 자전거나 자동차 수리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정밀한 측정을 위해 2분의 1, 8분의 3, 4분의 1 등 다양한 사이즈를 제공하며 정확한 토크 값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고객 리뷰를 통해 안전하고 효율적인 작업을 도와주는 제품으로 충분히 신뢰할 수 있습니다. 세트에는 다양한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품질과 성능을 고려한다면 SHAHE 디지털 토크 어댑터 세트가 최상의 선택일 것입니다. NST360 액션 카메라용 오토바이 자전거 파노라마 셀카 스틱은 강도 높은 알루미늄 재료로 튼튼하게 제작되어 카메라의 안전한 고정을 보장합니다. 나사 구멍이 여러 개 있는 브래킷으로 NST360 X4와 호환되며 튼튼한 구조로 단단한 지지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테스트한 후 매우 긍정적인 리뷰를 남기며 고프로 및 다양한 브랜드의 액션 카메라와 호환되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가벼우며 튼튼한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촬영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R36S 비디오 게임 콘솔은 3.5인치 IPS 스크린을 통해 놀라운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15,000개의 레트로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게임 컬렉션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게임을 저장하고 언어를 선택하는 간편한 기능으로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며 매우 편리한 휴대성으로 어디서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품질이 탁월하며 게임 애호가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IDOGAR 2인치 전술벨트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튼튼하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다양한 테스트를 거친 결과물로서 많은 에어소프트 플레이어들도 만족하며 추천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S, M, L로 다양하게 제공되며 색상은 블랙, 코요테 브라운, 레인저 그린, MC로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MOLLE 시스템을 사용하여 다양한 장비를 부착할 수 있고 금속 버클로 빠르게 착용 및 해제가 가능합니다. 우수한 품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경험해보세요. 고화질 녹화와 야간 촬영 기능이 강력한 자동차 미러 카메라 백미러 대시 캠 블랙박스입니다. 루프 사이클 기록 기능으로 끊김없는 녹화를 지원하며 G센서가 충격을 감지하여 사고 시 중요 영상을 보호합니다. 또한 후면 카메라로 차량 주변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 주행 안전에 도움을 줍니다. 터치스크린 LCD 화면을 사용하여 간편한 조작이 가능하며 넓은 시야각과 높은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을 기록합니다. 주차 모니터 기능으로 주차 중에도 차량 주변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차량 내부 및 외부의 상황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고객들이 매우 만족하는 LED 주변 조명 자동차 인테리어 램프입니다. 이 제품은 품질이 우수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서 여러 번 주문해도 실망시키지 않는 제품입니다. 적당한 가격에 좋은 품질을 누릴 수 있으며 차량 모델에도 잘 맞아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전문가가 설치해주면 더욱 완벽한 사용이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LED 주변 조명으로 분위기를 한층 더 감성적으로 만들어보세요.
이 오프라인 번역펜은 한국어 지원되며 123개 언어를 번역할 수 있어요. 스캔 기능을 활용하면 번역된 내용이 조명을 통해 표시되며 음성으로도 들을 수 있어요. 또한 마이크 기능을 통해 직접 말하고 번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와이파이 연결이 필요하며 번역 속도가 조금 느릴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언어 학습에 큰 도움이 될 것이며 친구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훌륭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미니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소형이지만 성능은 놓치지 않고 강력한 RGB 백라이트와 다양한 조명 모드로 사용자에게 다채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키보드가 튼튼하게 마무리되어 가볍지 않으면서도 튼튼한 느낌을 줍니다. 소프트웨어를 통해 손쉽게 조명 설정을 할 수 있어 사용이 용이하며 편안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눈을 사로잡습니다. 손목 지지대는 없지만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총 61개의 키로 구성된 이 제품은 게이밍 및 업무용으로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선택하면 풍부한 색상과 조명 옵션을 가진 품질 좋은 키보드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고품질의 사운드 카드인 UX22는 32비트 192kHz VAD 변환기를 탑재하여 일렉트릭 기타나 라이브 녹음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노래 녹음이나 팟캐스트 제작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사용자들로부터 괜찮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소리의 아름다움을 제공합니다. 빠른 배송과 완벽한 제품 포장으로 고객들에게 만족을 줄 것입니다. 만일 소리를 중요시하는 분이라면 UX22를 추천합니다. 다이슨 V7, V8, V10, V11, V15GNO 진공청소기 부품으로 물통 청소 걸레 천이 포함된 전기 걸레 헤드 키트입니다. 사용자들은 다이슨 V10 모델을 사용하면서 작동이 잘 되고 매우 만족스러워하고 있다. 바닥을 청소한 후 롤러 자국이 남는 단점이 있으나 마른 상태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
제품은 청소기 기능이 우수하며 펌프 중요한 징후를 남기지 않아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바닥을 나쁘게 닦는 노즐이 아니면 작은 방에서 가벼운 습식 청소를 수행할 수 있다. 깨진 차를 제외한 환불 시 상한선만 반환하며 사용자들은 품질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리뷰를 남기고 있다. 매그큐빅 홈시네마 야외 프로젝터 HY300 프로 4K는 고화질의 화면을 제공하여 영화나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의 제품입니다. 숨겨진 개발자 모드를 통해 화질을 커스텀하고 듀얼 와이파이로 온라인 콘텐츠에 쉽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또한 260ANSI의 밝은 화면과 BT 5.0을 지원하여 편리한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간편한 리모컨 사용과 함께 휴대하기 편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홈시어터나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이상적인 매그큐빅 HY300 프로 4K를 통해 리얼한 시네마 경험을 즐겨보세요.